안녕하세요. 느린 한국어입니다. 오늘은 공항에서 나눌 수 있는 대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권 보여주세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수화물 있으세요? 네, 이 가방이요. 창가 자리로 해드릴까요? 혹시 복도 자리 있을까요? 네, 그럼 복도 자리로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여권 보여주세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수화물 있으세요? 네, 이 가방이요. 창가 자리로 해드릴까요? 혹시 복도 자리 있을까요? 네, 그럼 복도 자리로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